지금부터 시선을 사로잡을 오늘의 트렌드 첫 번째 뉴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AI 관련 뉴스인데요. AI 시대를 바꿀 대형 투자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아마존이 한국에만 칠조 원을 더 투자합니다. 이번 투자는 그냥 데이터 센터를 하나 더 짓는 수준인데요. AI 인프라 주도권 한국이 잡을 수 있는 기회다라는 해석까지 나옵니다. 아마존 웹서비스의 강한 자신감도 여기서 드러납니다. 먼저 투자의 배경부터 짚어볼까요? 아마존 웹서비스는 글로벌 AI 클라우드 시장에서 압도적인 일 위 사업자입니다. 에이아이가 모든 산업의 경쟁력을 좌우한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AI 에이전트 확산, 즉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소프트웨어 시대를 말합니다. 이런 AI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인프라겠죠. 전력과 데이터, 계산 이 세 가지가 모두 뒷받침이 돼야 가능합니다. 아마존 웹서비스는 한국의 성장 가능성에 강한 확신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 근거 꽤나 명확한데요. AI 데이터 센터를 지을 땅, 그리고 기업들의 빠른 디지털 전환, 그리고 정부의 정책 지원입니다. 한국이 AI 인프라 강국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아마존은 짚어낸 거죠. 또한 이재명 대통령과의 면담에서 그 방향성도 확인했습니다. 이천삼십일 년까지 인천과 경기 지역에 대규모 투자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울산의 데이터 센터에 이어서 투, 추가 투자까지 이어진 거죠. 글로벌 클라우드 기업들의 국내 투자 중에서 역대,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한국에 진심일까요? 첫 번째, 아시아 데이터 허브로서의 지리적인 경쟁력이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력과 통신 인프라가 우수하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글로벌 기업과 협력 네트워크 확대. 즉 아마존 웹서비스는 AI 아태 전략의 중심으로 한국을 두겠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이번 뉴스를 기반으로 투자 관점도 짚어봐야겠죠. 이 투자로 가장 직접적인 수혜주는 바로 전력 인프라 기업이 될 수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전력 먹는 하마라는 별명까지 있죠. 전력 설비와 송배전 그리고 냉각 시스템까지 광범위한 수요가 발생합니다. 국내 전력 시장에 새로운 매출 파이프라인이, 파이프라인이 열렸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 바로 이번 주 들어서 크게 주목받고 있는 통신 인프라 테마입니다. AI 데이터 센터가 늘어나면 데이터를 오가는 길도 같이 넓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국내 통신 장비 기업들에게도 실제로 도움이 되는 투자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단순히 좋은 소식이다라는 수준이 아니라 바로 매출로 이어질 수 있는 뉴스입니다.
이제 정책 흐름도 함께 짚어봐야겠죠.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AI 고속도로 전략과 이번 투자가 맞물립니다. AI 기술은 잘하는데 연결한, 보, 어, 연결한 도조, 도로가 그동안은 부족했던 상황이었는데요. 세제 혜택과 규제 완화 같은 지원책들이 속도감 있게 논의되고 있고 글로벌 기업의 투자도 동시에 들어오면서 정책과 기업 그리고 시장이 함께 움직이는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또 국내 기업들도 목소리를 냅니다. 네이버 측은 AI 데이터 센터는 모두가 쓰는 기반 시설이다 라고 강조했고요. AI 기술의 혜택을 더 많은 사람과 산업들이 누릴 수 있도록 국가적인 인프라 역할이 중요하다는 취지를 밝혔습니다. 이런 인식이 커질수록 글로벌 투자 더 활발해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생기겠죠. 이런 뉴스 주가에는 언제 반영이 될까요? 정답은 이미 조금씩 시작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전력 설비와 통신 장비 기업들 중심으로 흐름이 나타날 수 있고요. 정책이 뒷받침되는 테마는 모멘텀이 길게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